이렇게 했는데 제가 질 수도 있는 거라기 때문에
일단 시작해볼게요.
뒤로 빼면서 애들을 좀 끌어올려주고.
필요 없는 부분은 좀 넘기면서 이 부분은 알면서도 당할 수밖에 없는 골이었어요.
지면 그래도 체면이 말이 아니니까 이거.
이거는 굳이 뭐 건드릴 필요가 없고 이거는.
근데 이 피드백 한번 받으시면 진짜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아, 잠깐만, 일단 소리를 끌게요. 이게 편집할 때 보니까 이 방송의 마이크랑 제 마이크랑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복잡해서 두 개의 마이크가 동시에 들리니까 그러면 노래를 작게라도 틀고 하는 게 낫겠네요. 여기서 이 위에 있는 날두보다 앞에 있는 애나 날두 근처에 있는 애로 커서 잡으셨던 거예요? 그게 지금 궁금한데? 잡고 따라오신 거예요? 아니면 AI가 따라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날두가 방금 들어가잖아요. 날두한테 제가 스루를 줬잖아요. 아, 잡고 계셨어요? 그럼 잘하셨어요. 바로 넘어가고 그러면 이것도 방금 이 부분이 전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게, 잠시만요. 여기서 제가 이거 주실 것 같아갖고 로드웰로 사이로 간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데인마크라는 실력이 조금 더 좋았으면 막혔을 수 있는 패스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잡고 천천히 가셨어야 해요. 이렇게 전개하다가 끊기는 상황이 많이 나왔잖아요, 방금 판에서. 안전한 패스가 무조건 필요합니다. 이거는 골대 맞은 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슈팅 시도 자체는 좋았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아, 이건 뭐 막히겠지라고 100% 생각했던 슈팅이었던 이유가 여기 위에를 보면서 슈팅을 했잖아요. 얘가 카멜레온도 아니고 눈이 전방 40, 막 360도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위에를 보면서 아래로 슈팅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꽂힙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슈팅이었는데 크레스포 슈팅력이 좋아서 골대를 맞은 거지. 애초에 이건 홈런감이었어요. 그래서 이건 뭐 긴장조차 안 했던 건데 골대를 맞아서 약간 놀랐고 <laughs> 이제 전개 부분 약간 건너뛰고, 왜 들어갔지 이건?
<laughs> 시누크 홈런이라고. 아이, 시누크 요즘 중국 모드에서 날아다닙니다. 이건 커서 잡으셨어야겠죠, 당연히. 얘가 앞에 있으니까 이건 날 돌아서 버틴 게 아니고 내가 앞에 있기 때문에 어깨를 넣어서 막은 거죠, 이건. 그죠? 이건 건너뛸게요. 챌린지니까 이 부분은 아! 커서 잡을 걸 생각하셨을 거라 생각해요. 챌린지시면 기본기는 이미 있으시니까 뭐 넘기고. 이 부분 되게 좋았죠, 방금. 초반에 전개하시다가 자, 굴리트로 이 사이 딱 잡고 있는 거 눈치채시고 안되겠다 하고 위로 주신 거. 이런 플레이를 계속 하셔야 돼요. 이게 되게 기본인데도, 근데 이거는 저라도 수를 줬을 것 같아요. 아쉬운 찬스. 이거 이 scoop turn 이후에 스루 패스까지 너무 좋았는데 이 드리블까지. 근데 이건 돈나룸마가 한 10인분 했다. 이건 솔직히 한 골 감이었어요, 이미. 너무 잘하셨어요, 이 부분. 이건 진짜 돈나룸마가 그냥 개사기였다. 저 보시면 이럴 때 되게 천천히 전개하잖아요. 여기서 골 뺏기면 바로, 아, 공 뺏기면 바로 골이니까. 여기서 호돈이 삑사리가 나가고, 씨. 아, 이런 거. 그죠? 경로가 뻔히 보이는 패스. 그리고 전 이런 걸 좋아해요. 전 원톱 전술이기 때문에 톱한테 줘버리고 애들이 올라오도록 기다려요. 등 딱지고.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니까 바로 탈압박하고 안전하게 천천히 패스하죠. 그래서 제 전술이 두 명의 윙어가 전부 다 수비 지원인 거예요. 전 천천히 전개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천천히 간 보죠, 지금. 여기서 드리블을 잘 막으셨고. 이건 뭐 굴리트인가요 저거? 개 멍청했던. <laughs> 저걸 왜 못 잡지? 근데 가끔 저럴 때가 있죠, 피파가. 이건 제가 너무 급했죠. 이건 당연히 주면 안 되는 패스였는데 줬어요. 저도 이래요, 보면. 근데 최대한 적게 하려고 인식을 항상 하고 있으니까 평소보다 덜 하는 거지. 더 안 하진 않아요, 이런 실수를. 완벽에 가까워지려 노력하는 게 축구의 맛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위로 줬는데 왜 이렇게 패스가 나간지 모르겠는데. <laughs> 오케이. 일단 전개 부분 좀 건너뛰고.
중거리를 네이마르를 안 붙으셔서 디슛을 찬 거예요. 이거는 네이마르 앞에 압박을 안 붙으시더라고요, 계속. 방금 중거리는. 코너는 일부러 크로스보단 드리블 치면서 님이 어떻게 판단하시나를 보려고 계속 드리블을 쳤던 거고. 여기서 페리시치한테 줬는데 이상하게 호날두한테 가더라고요. 돈. 그렇죠. 아래로 짧게 주시고 또 아래로. 사이드 잘 벌리셨고 논스톱 패스까지. 그렇죠. 이렇게 1대1을 만드는 공식을 아시는 분이세요, 동휘님은. 근데 이거는 솔직히 들어갔어도 됐는데 이거는 좀 아쉬웠다. 누구였죠 이거? 슈팅이? 아, 에덴 아자르. 약발이었네 애초에 이거. 잠깐만. 그죠? 약발이죠. 약발이어서 안 들어간 거네. 이래서 양발을 쓰시라는 거예요. 이거 양발, 왼발잡이였든 양발잡이였든 했으면 들어갔어 이거. 사약발인데도 이렇게 삑이 나죠. 이건 당연히 들어갔어야 하는 슈팅인데도. 근데 토르강 아자르 약발 3이면은 더 심하죠 이것보다. 골대가 아니라 애초에 홈런을 날렸겠죠. 이래서 양발이든 주발이든 쓰시라는 거예요. 이것도 급한 걷어내기. 굳이 급하게 바로 뺄 필요가 없고 천천히 패스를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삑이 나죠 이것도. 이 부분도 압박이 늦었죠. 니어 포스트가 열렸어요. 지금 중거리가 열렸죠. 제대로 열렸는데 키퍼가 좋아서 막았던. 조금 더 제가 아까 네이마르로 중거리 찰 때도 그렇고 조금 더 제 공격형 미들 지원, 그러니까 이 서클 근처, 반원 근처에 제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더 빨리 튀어나오셔서 압박을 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러니까 중거리 각이 열리는 거거든요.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저 길게 패스를 의도해서 주신 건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이 밑에 발락한테 줬는데 호돈이 막고 있으니까 길게 운이 좋게 나가서 크레스포가 받은 걸로 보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도 얘 없었으면은 삥 나서 제 선수가 가져간 거예요, 또. 그죠, 그죠. 이거 안 돼요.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아마 이 상황에서 이것 때문에 역습 상황이 나와서 슈팅이 먹혔죠. 예. 그죠. 이거는 진짜 안 좋았던 전개죠, 방금은. 그리고 심지어 방금은 제가 그렇죠 라고 방송에서 말까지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가시다가 제가 이렇게 막으니까 끊었죠. 그래서 전 당연히 아래에 있는 이 발락인지 얘한테 줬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끊고 얘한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근데 이 부분은 이거를 계속 인식하고 계시면 이런 실수가 확실히 덜 나게 되어 있어요. 이걸 계속 인지를 하셔야 돼요. 조금 더 천천히 가자, 조금 더 천천히 가자. 어우, 잘 돌리셨죠? 근데 여기서는 굳이 이렇게 심리전 할 필요 없이 뒤도 그렇고 아래도 그렇고 선수가 많은데 이런 심리전을 했어야 했을까 싶긴 해요. 그러니까 30대 70 정도거든요. 근데 이 심리전으로 이게 들어가면 30%인 확률이 성공하는 거고, 뒤 줬다가 아래로 주고 1대1 만들면 70이 성공하는 건데 굳이 이런 심리전을 했어야 할까? 이것도 결국 선택이에요. 내가 뒤로 줄 거를 생각해서 내가 선수를 뒤로 붙일 걸 예상해서 앞으로 했으면 맞는 건데 제가 보기에 그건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사실. 이거는 흔한 프리킥이니까 이 부분은 편집으로 걸러내면 되고. 카톡이 안 넘어가요. 그렇죠. 끊고 잘 끊어내셨어요, 이거. 제가 이렇게 약간 전개를 하면서 시간을 끄는 걸 파악하시고 일부러 압박을 세게 들어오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잘하셨죠? 방금 끊어내신 것도.
이것도 수비 잘하셨죠? 그리고 여기서 A패스로 굉장히 깔끔하게 걷어내셨어요. 이런 A패스 활용이 진짜 중요한 게, 제가 유튜브에 매일마다 방송분을 편집을 하면서 아쉽거나 골은 넣었는데 영상으로 올리긴 아쉬운 재미의 수준이라서 골 작업 과정 하이라이트 모음을 올려요. 근데 그걸 보면 A패스로 라인을 깨부순 다음에 터치 한두 번, 패스 한두 번 하고 바로 슛을 넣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A패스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돼요. A패스로 라인을 깨부시는 게 진짜 유용하거든요. 패스 한 번으로 라인 완전히 깨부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서. 이거 제 아프리카 방송국의 공지에 가시면 제 유튜브 링크가 있어요. 내일도 연휴고 주말이고 하니까 내일 아마 편집해서 올릴 것 같은데 이 피드백을 내일 올라가면 한번 보세요. 오늘 지금도 보시겠지만 내일도 한번 더 보셔야 돼요, 이 부분은. 이것도 약간 아쉬웠죠. 방금도 뺏길만하게 드리블을 치셨죠. 이건 잘 막으셨고. 그렇죠. 방금도 크레스포 주시려고 하다가 제가 막은 거 발견하시고 위로 주시는 이런 걸 항상 하셔야 되는데 이게 항상 나오지 않으니까 문제인 거죠. 이건 할만한 패스였다고 생각하고, 이건 제가 오히려 급했죠. 저도 완벽하진 않으니까 사실. 공 잘 돌리셨고. 그렇죠. 잘 빼시고. 에헤이, 이건 진짜 아니지. 아까 크레스포는 아래라도 보고, 위에라도 보고 있었지. 얘는 님 골대를 쳐다보고 있는데 제 골대를 어떻게 슛을 쏴요. 이건 너무 성급하셨다. 이건 굴리트 10칼도 못 넣어요. 에이. 막공, 이거는 패스 삑 나셨으니까 넘기고. 제가 말씀드린 거 첫 번째, 전개할 때 조금 더 침착하게. 두 번째, 내가 저 반원 있죠, 반원. 반원, 그 공미 자리. 거기에 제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조금 더 압박을 빨리 들어오셔야 된다. 압박이 늦으시니까 계속해서 중거리 각이 열리죠. 세 번째, 슈팅을 쏠 때는 상대방의 골대를 바라보면서 슈팅을 쏴라. 이 정도가 되겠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스쿱턴은 개인기로 인한 전개였으니까 빼고, 스쿱턴이 아닌 정석적인 전개로 하셨을 때 위협적인 슈팅각이 나온 건 한 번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패스 도중에 끊기니까 제 박스 근처로 볼 운반조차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볼이 운반돼도 뚫기 어려운 게 상대의 골대인데 볼 운반 자체가 안 되니까 공격이 더 안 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볼 운반이라는 거. 이 정도가 되실 수 있겠고, 네, 저도 지금 배가 고파갖고 슬슬 방종하고 제 방송국 메인에 가면은 공지에 있거든요. 그거 타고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